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팔십팔 표 중 가 백육십사 표, 부 이십 표, 기권 이 표, 무효 이 표로서 국무총리 이낙연 임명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은 오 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서규, 서구갑 출신의 바른정당 이학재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표, 부 이십 표, 기권 이 표, 무효 이 표로서 국무총리 이낙연 임명
표결이 안 되니까 바로 오 분 발언.
오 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서규, 서구갑 출신의 바른정당 이학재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투표수 백팔십팔 표 중 가 백육십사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은